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려요. 요즘 대학 축제 근황? 대학 축제에는 연예인이나 댄스팀들의 초청 공연 등이 많이 열려 때때로 화제 몰이를 하는 편이기도 한데, 그 중에서도 반응들이 다소 호불호가 갈리고 있는 영주 동양대 축제 장면이 각종 커뮤니티에서 화제다. 수위가 좀 간당간당한 것 같다며 학교 여학생들 표정 궁금하다는 등 대학교 축제에는 좀 안 맞는 것 같긴 하다는 반응들이 있었지만 동양대 학생들의 등록금은 알차게 쓰였네. 옳은 대학교라면서 좋은 축제 문화라는 반응도 많았다. 일단 저기에 학교 관계자들 있었으면 무대 보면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긴 하겠다. 그래도 확실히 남자 입장에서는 약간 위문 공연 같은 느낌으로 호응이 엄청 났다고 한다. 엄마, 저 동양대에 갈래요. 호불호 갈리는 치어리더 복장. 치어리더의 복장은 정말 다양한데, 다양한 만큼 호불호도 갈린다고 한다. 요즘은 그냥 응원복이 아니라 거의 무대 의상 수준으로 발전했는데, 짧은 핫팬츠는 기본에 안무와 어울리는 다양한 의상들, 경기보다 치어리더를 보러 간다는 농담이 있을 정도. 하지만 이런 화려함이 항상 긍정적인 반응만 얻는 건 아니라는데, 너무 노출이 심하다, 운동 경기랑 어울리지 않는다는 의견도 있으며, 어떤 사람은 스포츠에 집중 못하게 만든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다. 반대로 응원도 공연의 일부다, 프로페셔널한 퍼포먼스일 뿐이다 라는 시선도 있다고 함. 결국 중요한 건 응원이라는 본질 아닐까? 응원의 무대가 조금 더 멋있게 다양하게 표현되는 것. 그게 요즘 치어리더 문화의 진짜 매력인 것 같다. 파괴력이 엄청난 치어리더 복장. 문신 때문에 논란인 일본 식당 주인. 최근 일본에서 뜨거운 논쟁인 문신 있는 식당 주인이 화제다. 그는 에스엔에스에서도 왕성하게 활동 중인 일본인으로 최근 가족이 사 대째 대를 이은 팔십 년 된 해산물 식당을 물려받아 운영 중인데 여기서 논란이 터졌다.
인터넷 여기저기서 문신을 하고 있는 모습이 퍼지면서 전통 있는 가게의 문신? 어울리지 않는다. 고객 배려는 어디에? 같은 반응들이 터져나왔다. 반대의 입장으론 문신은 개인의 자유, 위생만 철저하면 문제없지 같은 문신으로 차별하는 건 잘못된 반응이라는 의견도 나오면서 비판 의견과 지지 의견이 충돌했다고 한다. 일단 열심히 일하는 모습 자체는 전혀 위화감이 안 느껴지긴 한데 손님이 기분 나빠할 수 있다는 건 감수해야겠지. 태도가 어떠냐에 따라 다를 듯. 중국 명절 귀성길. 중국의 명절에는 흔한 어느 한 기차역의 모습. 수억 명이 기차로 고향에 내려가는 장면이라는데 그럼 고속도로는 어떨까? 진짜 징그럽게 느껴질 정도네? 아니, 징그럽기 이전에 대단하네. 내가 중국인이었으면 차 절대 안 끌고 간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명절 시즌 되면 비행기 값을 다섯 배 정도 올려버린다고 한다. 돈을 막 그렇게 잘 벌지 않으면 차 말곤 집에 갈 방법이 없긴 하겠네. 저런 귀성길 고속도로에서 유턴하는 순간 혼돈의 비트코인. 최근 비트코인이 트럼프 대통령의 한마디에 롤러코스터를 탔다고 한다. 이게 역사를 써버린 사건으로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큰 청산 사건이라고 하며 과거 코로나 시기 폭락보다 무려 스물 배가 더 큰 규모의 청산이었다고 한다. 정확하게는 메이저 코인이 아닌 한방을 노리는 알트코인을 말하며 고위험 파생상품인 코인 선물 거래를 하다가 일어난 사건이다. 시장이 예상을 벗어나면 한순간에 전 재산이 증발하는데 증거금이 일정 수준 아래로 떨어지면 반대매매가 이뤄지는 이른바 청산빔이 발생하기 때문. 원화로는 거의 이십칠조 정도가 되는 규모였으며 삼백억 자산가도 한 번에 청산되기도 하였다고 하는데 해외뿐만 아니라 자닥에서 봉변당한 한국인을 포함한 아시아인들도 엄청 많았다고 한다. 아니나 다를까 여기저기서 청산당한 후기들이 쏟아져 나왔다. 난 코인은 잘 안 해서 모르겠지만 누군가의 평생 쓸 돈을 안겨주기도 하지만 반대로 이렇게 무서운 경우도 생기는구나. 비트코인의 완벽한 요약.
사료통에 적응하는 중인 고양이. 동물들은 간식이나 사료가 지능 장난감 구조로도 많이 나오는데 이런 건 발로 돌리거나 건드리면 안에 들어있는 간식이나 사료가 조금씩 떨어지는 구조다. 노는 동시에 먹는 일석이조 장난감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리고 여기 사료통에 점점 적응하는 중인 고양이라는데 돌려보고 살펴보는 거 너무 귀엽잖아. 이게 그냥 주는 것보다 직접 굴려서 먹게 하니까 재미도 있지만 너무 빨리 먹는 고양이에게 천천히 먹도록 유도하는 것도 있다고 한다. 거 귀찮게 진짜. 아파트에서 들리는 인도 음악. 한국의 아파트에서 아침부터 인도 음악 같은 소리가 들려서 이게 무슨 일인가 어리둥절했다는 어느 한 일본인. 그 음악의 정체는 이사용 사다리가 늘어나는 소리였다고 하는데. 큰형님 사다리차 나왔죠. 이제 오늘 이사는 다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뭔가 사다리에서 킹코브라 나올 것 같은.